최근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연일 찜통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은 최고 체감온도가 35도까지 치솟았는데요. 이렇게 폭염이 이어질 때는 열사병과 같은 온열질환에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전소연 기자가 온열질환 예방법과 대처법을 알아봤습니다.
뜨겁게 내리쬐는 햇빛. 연신 부채질하고 그늘에 앉아 더위를 식혀보지만 숨막히는 더위를 피하기는 역부족입니다. 이렇게 30도를 웃도는 날씨에는 열사병, 열경련 등 온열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커집니다. 땀을 많이 흘려 무기력해지는 열탈진이나 체온을 조절하는 신경계가 기능을 상실하는 열사병이 대표적인 온열질환으로 꼽힙니다. 여기에 수분 손실로 근육의 경련이 일어나는 열경련도 있습니다. 특히 열사병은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어 온열질환 중 가장 위험합니다. 질병관리청은 5월 20일부터 7월 말까지 온열질환 감시체계를 운영한 결과 약 두 달간 7명이 온열질환으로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온열질환으로 응급실에 방문한 환자도 1,000명이 넘습니다. 온열질환자 중 절반은 열탈진이었고 열사병 환자도 20%가 넘습니다.
온열질환 예방을 위해서는 너무 더운 환경에 노출을 피하시는 것이 제일 중요하시겠고요. 탈수가 되지 않도록 충분한 수분을 드셔주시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온열질환 환자가 발생했을 때 빠르게 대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늘진 곳에 평평한 곳에 눕힌 뒤에 의복을 제거하신 후 분무기로 온몸을 물을 뿌린 뒤에 부채질을 하면서 체온을 낮추시고 119에 신고해 주시면 됩니다.
당분간 30도가 넘는 무더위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여름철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 뉴스 전소연입니다.